잉투기다. 이 영화는 내가 류혜영 씨를 엄청나게 좋아했던 시절이 있었는데요. 물론 지금 생각하면 한심하기 짝이 없지만은 어쨌든 그 당시에 나는 류혜영 씨를 정말 좋아했습니다.
스토커임? 왜 따라다녀요? 할 일 없어요?
제가 롯데시네마에서 상영 안 하는 영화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한 것도 단, 단연 류혜영 씨 때문이 아닐까 하는데요. 이 영화는 그때 당시 네이버 영화에서 류혜영 씨 필모그래피를 쭉 훑다가 중학생 때 다운받아본 영화였더랬죠. 이 이야기는 일단 인천 이십 대 이야기입니다. 엄마 집에서 얹혀 살면서 삶에 절망해 있는 상황이 나의 이십 대 초반과 너무 같아서 내 이야기인 줄 알았습니다.
도육할 저조수 백
그런데 류혜영 씨까지 얼굴을 보여주니 다시금 이 영화를 좋아하게 됐었더랬죠. 은근히 남자 인생에 대한 명대사도 있고요.
내가 제일 싫어하는 놈이 자조는 안 되는데 이 자의식만 센 놈들. 나 네 같은 애들 많이 봤어.
여보세요?
그나저나 다시 봐도 이때 류혜영 씨는 못 가진 게 없습니다.
어? 그래서 아저씨는? 어, 알았어.